이 영상은 에이아이 성우의 음성을 활용하였으며 주요 브리핑 내용을 사전에 요약해 안내드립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김지형 전 대법관 등 세 명 임명 및 주요 현안 입장에 대해 강유정 대변인이 브리핑합니다.
강유정 대변인입니다. 인사 관련해서 브리핑하겠습니다. 총 세 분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오늘 대통령 소속 경제사회노동위원회 위원장과 지식재산처 처장 그리고 고용노동부 산업안전보건본부장을 임명했습니다. 먼저 경제사회노동위원회 위원장은 법무법인 지평의 고문 변호사인 김지형 전 대법관입니다. 김 위원장은 법원 내 손꼽히는 노동법 권위자로 사회적 약자를 보호하는 데 힘써온 분입니다. 고 김용균 사망사건 관련 특별조사위원장과 삼성전자 반도체 등 사업장에서의 백혈병 등 질환 발병 관련 지원보상위원회 위원장 등을 역임하며 다양한 사회적 현안에서 진실을 규명하고 사회 갈등을 조정하는 역할을 수행해온 분입니다. 일과 일터의 다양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노사정 대화기구인 경제사회노동위원회 위원장으로서 공정한 사회적 대화를 이끌어 나갈 적임자입니다. 지식재산처 처장은 김용선 현 한국지식재산보호원장입니다. 특허청 차장과 산업재산정책국장, 대변인 등 특허청의 주요 직위를 두루 거친 관료 출신으로서 지식재산 관련 정책에 정통한 전문가로 손꼽힙니다. 세계지식재산권기구 조정위원회 부의장을 역임하는 등 국제 경험도 풍부해 지식재산권 분쟁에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는 적임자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알앤디와 사업화, 재투자 등 지식재산의 선순환 생태계를 구축해 K-콘텐츠와 에이아이, 반도체, 바이오 분야에서 대한민국의 지식재산 기반을 확고히 할 것입니다. 고용노동부 산업안전보건본부장에는 류현철 현 일환경건강센터 이사장이 임명됐습니다. 류현철 본부장은 직업환경의학 전문의로서 산업재해와 노동자들의 건강문제 해결에 적극 앞장섰던 산재 예방 전문가입니다. 한국노동안전보건연구소 소장과 일환경건강센터 이사장으로 활동하면서 현장 경험과 이론을 겸비한 것으로 평가됩니다. 산업안전보건본부장이 차관급으로 승격된 이후 첫 인사인 만큼 산업재해 사망사고를 반드시 근절하겠다는 이재명 대통령의 강한 의지를 실천할 적임자로 기대됩니다. 이상입니다.
질의 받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매일노동뉴스 연윤정입니다. 그 경사노위 위원장 같은 경우는 그 대통령께서 이제 공개 발언을 통해서도 굉장히 주요한, 중요한 인물로 이렇게 한번 언급도 하셨는데 이번에 좀 인사하시면서 특별히 경사노위 위원장께 사회적 대화 좀 관련해서 어, 포함해서 노동 현안 전체 포함해서 좀 특별하게 주문하신 게 있는지 좀 궁금합니다.
네, 특별하게 주문한 바가 어떤 부분이 있는지는 아직 알려진 바는 없지만 말씀하신 것처럼 국민주권 정부가 들어선 이후에도 좀 꽤 오랜 기간 경사노위 사회적 대화가 좀 재개되지 못한 바가 있고요. 대통령께서 국무회의에서도 신망인과 그리고 열정 있는 경사노위 위원장 후보를 추천해달라고 하실 만큼 관심을 보였던 사안이긴 합니다. 그래서 따로 그 말씀드린 바는 전해드리지 못했고요. 그만큼 관심 있는 인사였다라고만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다른 질문 있으실까요? 네.
어, 인사 이외에 또 여쭤도 되죠?
네, 괜찮습니다.
<laughs> 예.
네.
그, 아, 오늘 그 재판중지법이라고 불리는 그, 어, 형사소송법 개정안과 관련해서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에서 추진하지 않기로 결정을 했는데 여기에 대통령의 의중이 포함되었다라는 그 한 언론의 단독 보도가 있었습니다. 어, 이 부분에 대해서 대통령실 어떻게 확인해 주실지 여쭤보고 싶고요. 그리고 야당에서 지속적으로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재판 재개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대통령실 입장 어떤 건지 여쭙습니다. 마지막으로 방미통위위원장 선임과 관련해서는 어떤 논의가 진행 중에 있는지 여쭤보겠습니다.
네, 일단 재판중지법과 관련해서는 해당 법안에 대해서 불필요하다는 것이 대통령실의 일관적인 입장입니다. 그래서 그 입장에 대해서는 바뀐 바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뭐 그러므로 두 번째 질문에 대해서는 어, 가름하겠습니다. 방미통위위원장은 지금 위원장이 어, 부재 중인 상태잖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 조금 논의를 해봐야 되겠지만 제가 조금 알아봐야 될 상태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다른 질문도 있으실까요? 네.
대변인님 안녕하세요. 티비조선 최지원입니다. 다름 아니라 그 차관 공석 중에 국토부 차관 인사도 있는데요.
네.
국토차관 인사는 언제쯤 이루어지는지 좀 궁금하고 그 한미 회담 이후에 팩트시트나 엠오유가 아직 나오지 않고 있는데 일각의 보도에서는 이번 주 중에 나올 수 있다 이런 얘기도 있거든요. 이게 좀 가능한 건지, 그리고 그 팩트시트 내부에 핵잠이나 이런 문제가 들어갈 수 있는지 아니면 이번 타임에는 들어가지 않고 다음 기회를 노리는 것인지 그 부분도 좀 궁금합니다.
네, 첫 번째 국토부 차관 인사 같은 경우에는 뭐 인사 문제는 언제나 저희도 그렇듯이 어, 진행 중에 있으나 언제다라고 확답을 드리기 좀 어렵고요. 그리고 두 번째 공동 팩트시트 관련해서 여쭤보시는 걸까요? 네, 공동 팩트시트는 지금 일단은 발표 시점을 협의 중에 있고 어, 지금 과정 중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통상 분야와 그리고 안보 분야를 모두 이제 아울러서 발표를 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논의사항을 전반적으로 진행 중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그리고 핵 추진 연료로서의 핵 연료 추진 잠수함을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결국 결론이 나와봐야 말씀을 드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음, 안보실장께서 말씀하시는 거로 일단 가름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또 질문 있으실까요? 네. 없으면 혹시 카메라 끄고 네, 혹시 질문 있으면 조금 더 받겠습니다.